여러분, 화성에서 산소를 직접 만들어 숨쉬게 된다면 어떨까요? SF 영화 속 이야기 같다고요? 아닙니다. NASA가 실제로 해냈습니다. 화성 탐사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이 놀라운 실험을 알려드릴게요. 모든 시작은 2021년 화성에 착륙한 퍼서비어런스 로버에 실린 아주 작은 장치에서 비롯됐습니다. 이 장치의 이름은 MOXIE. 무게는 자동차 배터리만 하지만 역할은 인류의 미래를 바꿀 만큼 중요했죠. 화성 대기는 우리가 숨쉬는 산소가 아닌 96%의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MOXIE의 임무는 바로 이 이산화탄소를 분해해 산소를 만드는 것이었죠. MOXIE는 이산화탄소를 섭씨 800도의 고온으로 가열한 다음 전기를 흘려보내 산소와 일산화탄소로 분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분리된 산소들이 결합해 우리가 숨쉬는 산소 분자를 만들어냈죠. 겨우 122g의 산소, 작은 개 한 마리가 10시간 숨 쉴 양에 불과했지만 이 실험의 성공은 엄청난 의미를 가집니다. 미래의 화성으로 갈 우주인들이 마실 산소를 현지에서 직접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것이니까요. 그리고 우주선이 지구로 돌아올 때 필요한 연료의 핵심 성분인 산소를 현지에서 생산하면 엄청난 비용과 복잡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. MOXIE의 작은 성공은 인류가 화성에서 자급자족할 수 있다는 거대한 희망을 보여주었습니다.